이게 내가 보니까 이게 아파트 조합 측에서 이 사랑제일교회를 이렇게 막 이게 용역시켜서 이렇게 탄압하는 거는 내가 볼 때는 요것들이 정세를 딱 본 거야.
맞아요.
어? 문재인이가 요게 총선에서 이겼으니까 지들이 이제 요 사랑제일교회를 함부로 해도 된다.
어. 맞아요. 아.
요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착각하지 마라.
맞아요.
사랑제일교회는 우리가 지킨다. 왜?
맞아요.
여기에는 대한민국의 애국교회, 호국교회, 어?
대한민국 교회야, 이거는. 맞아요.
그죠?
음.
여기 빼면은 어떡할 거야? 이제는 더 우리도 솔직히 물러설 데가 없어요.
맞아요.
네. 광야교회에서 밀려났지, 이승만 교회 광장에서 밀려났지, 여기서 우리를 밀어낸다? 그럼 우리는 어떡하라고.
다시, 다시 광화문 가야 돼요.
우리는 더 이상 물러날 수 없다.
이승만 광장으로 돌아가요.
솔직히 그, 저, 미통당이 자유우파를 포기한 이 상황에서 그냥 정, 종교 빼고서도 이 자유우파의 근거지가 남은 게 여기밖에 더 있어요?
예. 맞아요. 예.
예, 또 자유우파를 위해서도 여기 지켜야 됩니다.
음.
예, 그리고 지금 또 하나는 보세요. 총선 끝나고 이 자식들이 이제는 본색을 드러내잖아. 그야말로 우리 이 땅의 어떤 자유의 근거,
음.
그거를 다 드러내고 있어요.
음.
이재용이 잡아가지. 예? 사랑제일교회 드러내지. 그죠? 그 다음에 그 빈자리에다가 한명숙이 도를 끼워 놓으려고 그러지.
예, 예.
이것들이 드디어 이 본색을 드러내기 때문에 그거 저들의 어떤 사회주의와 전체주의화를 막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사랑제일교회를 지켜야 됩니다.
예.
예.
자, 차 의원님, 어제 지금 북한의 김여정이가 전단지 이거 중지하지 않으면 구일구 합의를 포기하겠, 파기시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제가 아 참나.
아니, 구일구 파기시키면 우리는 더 좋지.
지들이 이미 지들이 이미 폐기 파기했잖아.
파기했잖아.
그러니까.
어?
지피 때리고.
지들이 이미 저 뭐야 지피에서 총 쏘고 도발했잖아.
자, 그런데
음.
이놈
근데 그게 그거보다 이 청와대 저 독재자 바보 같은 저 인간들이
저 발발발발 문재인이가 발발 떨려. 아, 그거 아주
전단지 금지 법률안을 만들겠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게 이제 뭐냐면 이거 이제 자, 아, 이게 자유 우리가 이제 자유민주주의의 기본이 되는 사상과 표현의 자유 이런 거를 아주 그냥 말살을 시키는 거야.
이 기가 막힌 거예요. 이게 지금 보통 심각한 일이 아니야. 자유를 네 말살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차명진이 세월호 발언을 탄압한 게 사실은 그 시작이에요. 근데 그때 우파들이 그걸 함께 막아줬어야 되는데
예.
맞아.
안 막고 나라를 손가락질하고 그랬거든.
아.
이제 여기서 이제 자신감을 얻은 거야.
예. 아, 맞아.
그러면서 이제 사상의 자유, 표현의 자유, 언론의 자유, 자 유튜브 치고 들어오고, 그 다음에 북한의 그 전단 날리는 거 치고 들어오고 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하는 거고, 특히 어 지금 주옥순 누님이 얘기했듯이 북한의 전단 날리는 거에 대해서는 또 어떤 이유, 어떤 문제가 있냐. 이 김여정이는 아는 거야. 왜? 문재인이가 북한 핵을 저거를 못 없애고 대신에 그 김여정이나 김정은하고 사이좋게 지내면서 그래도 평화를 가져왔지 않냐 라는 주장을 하는 게 우리나라의 이 골빈 좌빨 대중 삼, 사십 대한테 먹혀 들어가고 있거든.
응. 응. 응.
그놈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
맞아.
아, 그래도 핵 가지고 있어도 도발은 안 하잖아요. 소위 말하면 이제 재래전 도발은 안 하잖아요. 이런 얘기를 하고 그 새끼들이 이번에 저 더블당을 찍은 거야. 그런데 걔들도 이제 개, 개돼지 수준은 넘으니까 만약에 북한에서 구일구 협약을 폐고 폐기하고, 구일구 협약을 폐기하는 건 뭐냐면 일종의 재래전 내지는 재래식 무기에 의한 도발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맞아. 응.
음. 예.
그러면은 이제 뭐냐, 문재인이가 소위 말하면 좌빨 대중들에 대한 설득력이 없어지는 거야. 에?
음.
그나마 일단은 그 국, 이 수시로 일어나는 어떤 국지적 재래 도발, 재래전 도발 이거를 막아주는데 그것도 못 막았네?
음. 음.
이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이 아주 그 뭐야 이 그 문재인은 지금 위기야. 그래서 우리가 박상하기를 열심히 밀어야 돼요. 여러분, 제가
아멘.
맞아.
이 박상하기를 밀어야 되는 이유가 제가 지금 얘기했잖아요.
아멘.
그 박상하기 그거 저기 북한에서 넘어와 가지고 열받아 가지고 한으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은 제가 보니까 지금 자기가 삐라를 부리는 게 무슨 의의가 있는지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에요.
맞아요.
이 사람은.
맞아, 맞아.
아까도 내가 얘기했듯이 단순히 북한 주민을 북한 주민을 교화하는 것, 그것도 있지만 아까도 얘기했듯이 현재 문재인이가 그나마 북한의 재래전 도발을 막고 있다라고 많은 좌빨 대중뿐 아니라 우파 국민들도 그런 생각 막 하는 사람 많아.
뭐, 응.
응? 그래서 그나마 근데 네. 그것을 무너뜨리는 거야. 그 삐라를 뿌려서 쟤네들을 북한 애들을 열받게 해서 구일구 협약을 대놓고
뽑으세요. 그래야 편해요.
어떻게 해요?
쟤네들이 저 아마
이해를 이해를 땡겨요. 이해를 손으로 땡겨요.
음.
그만두겠다라고 하게 하는 거는 이거는 아주
아, 그 편하네.
훨씬 편해요.
이제 문재인의 그 소위 말하는 두 가지지. 하나는 경제적, 하나는 안보. 안보에서 근거를 흐, 흐물어뜨린 거야. 그리고 또 하나 이거 우리가 이거 박상학이 나오니까 얘기 나오니까 우리가 또, 또 하나 주장하는 게 우리 계속 뭘 주장했냐면 야 인마 니들 뭐 재난 기본소득 그래 아직 우한 폐렴 안 끝났으니까 더 줘.
응.
계속 또 이번 달에도 줘. 왜 한 달 끝나가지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이 새끼들 재정을 막 흔들어 버려야 돼. 이 박상학이 삐라와 그다음에 재난기본소득 달라고 우리가 막 떼쓰는 거야. 어차피 걔들 됐으니까 더, 더 내놔라 임마. 그렇게 해서 내가 보면 그 두 가지를 집요하게 하면 저거 흐너져. 문재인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어 제가 얘기하는 거는 박상학을 지킵시다.
맞아.
사랑제일교회 지킵시다. 아까 얘기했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제일교회 지키는 거는
음.
박상학
교회 하나 지키는 게 아닙니다.
아멘.
예.
그렇지.
우파의 근거지, 남은 마지막 근거지. 네, 박상학을 지키자.
옳습니다.
왜? 소위 말하면 문재인의 소위 말하면 가짜 평화론을 깰 수 있어요. 박상학이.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우리 이 사랑제일교회에서
할렐루야.
네.
아침 일찍 우리 차명진 우리 전 국회의원과 이렇게 또 대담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네요.
하여튼 뭐 찬스 만났네.
어, 감사합니다.
찬스 만났네요.
찬스 만났어.
네, 저 원래 그거 안 나가요.
아,
근데 자, 오늘 어, 만약에 이 사랑제일교회 이 용역반원들이 내 생각에는 안 올 것 같은데.
네.
네,
예.
안 올 것 같아.
미리 정보를 받아버렸어요.
아, 얘네들은 그렇게 안 오지.
기습, 기습, 기습 펀치 날리는
지난번에 광야교회 침탈할 때 어떻게 했는가 생각해 보세요.
맞아.
제가 이게 왜냐면 저는 이제 그 소위 말하면 이 요런 그 뭐야 요런 상황들을 많이 옛날에 겪어봐가지고
루트.
예.
얘네들의 특징이 뭐냐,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제 처음부터 들어오잖아.
응.
이렇게 계속 도발을 하면서 좀 진을 빼.
어.
음.
틈을 날리지.
그래가지고 어, 진을 빼고 또 하나는 이
진을 빼고 난 뒤에.
기습 펀치.
자체의 기강을 해이하게 하는 내부 문제가 발생해.
예, 정보, 정보 수집.
맞아.
그때 딱 들어오는 거야. 즉 광역교회에 딱 들어온 게 어떻게 돼?
아하.
계속 진을 뺐죠.
어.
그 다음에 진을 빼서 완전히 퍼질 때가 아니라 우리 그때 광역교회 내부에서 이걸 더 해느냐 마느냐 말이 많았잖아요.
아, 어때?
그죠?
그때 황경원하고 막 정광 목사님하고 막 티격태격 하면서.
어.
네, 네, 맞아요.
그때 들어온
그랬어요.
그래서
거야.
맞아, 맞아요.
기강이 딱 해이해졌어. 그때 싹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그 두 가지 요인을 염두에 두셔야 돼요.
맞아요.
간사하고 교매.
쟤는 내가 하는 얘기는 항상 이, 진짜 중요한 얘기만 하는데
예, 예, 맞아요,
맞아.
<laughs>
맞아. 진짜, 진짜, 진짜
잘 안 들어요. 이 두 가지 요인을
맞아, 맞아. 응.
정확하게 말씀하시네.
잘 감안하세요. 내가 그때도 광야교회에서도 내가
어.
역시 차명진 목사님 대단하신 분이에요.
연단에서 얘기했어. 연단에서 뭐라면 쟤네들이 우리 못 잡아간다.
맞아.
절대. 다만 우리 시설물을 잡아갈 거다. 저 막 뺏어갈 거다.
예, 예, 예.
근데 시설물은 어떻게 뺏어가느냐? 그거 내가 설명했잖아요.
음.
예, 그래서 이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볼 때는 이 용역이 쳐들어올 텐데, 아, 쳐들어오는 과정은 이럴 겁니다.
깡패들이야.
그래서 오늘 내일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나는 이게 지금 요, 이 목사님들이 대개 보면 항상 보면은 이렇게 서툴러 이거 보고.
예, 맞아요. 예, 오늘은 안 해. 순진해, 순. 너무 순진해.
순하지, 순해.
어제 나도 어저께 저 박, 박중선 목사님 문자 받고 내가 참 누나 대신해서 왔는데, 어.
너무 순진해. <laughs> 누나가 돼버렸어.
아, 누나 요 사실 일이 많고 피곤하시니까.
어제 내, 내, 내 탕을 뛰었거든.
예, 예, 그러게.
지쳤어.
예, 또 형님도 또 챙겨야 되잖아 뭐.
예, 맞아요.
그래서 내가 왔는데 요거를 있잖아, 이런 식으로 한번 확 모아가지고 그 다음에 지치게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뭐냐 조편성을 해가지고 쭉 해야 돼.
응.
그리고 이 하고 아까 얘기했듯이
맞아요. 그래야, 그래야 지키죠.
지켜야지.
예.
우리가 또 하나는 절대 네, 네 분이 있으면 안 돼.
이거 이제 한꺼번에 이렇게 해갖고는.
이게 사랑제일교회에서 네 분이 있으면 안 돼.
아, 의원님 진짜 정확하게 짚으시네.
예, 네 분이 있으면 아까 아까 했듯이 네 분의 요인은 뭐냐?
아멘이요.
야, 저정 이정 뭐 내가 알기로는 뭐, 뭐 오십억인가 육십억 보상을 준다는데 팔십억인가?
아멘. 팔십억.
음.
아까도 내가 얘기했듯이요, 이 보상의 기준이 뭐냐? 이 평수면 안 돼요.
예, 아니죠.
바닥 평수. 바닥 평수로 보상을 하려면 이게 내가 보니까 목사님 이 교회 그 자문 변호사도 이거 잘 모를 거야. 내가 아마 잘 몰라 이 사람들.
성도들의 수.
그래, 그 평수대로 딱 보상한다 그러면 이렇게 반응을 해. 이렇게 반대 얘기를 해야지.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맞아, 무슨 얘기냐.
야, 아파트는 평수가 그럼 바닥 평수가 몇 평인데 그렇게 많이 보상을 해?
맞아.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 이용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냐, 예?
예, 성도들의 수.
네.
이거에 따라서 보상해야 되거든요.
수에
사람,
얼마,
따라서요?
응.
광역교회 성도가 몇 명인데?
사랑제일교회 이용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
가치, 가치.
예, 같이죠.
음. 가치를 따져야지.
성도들의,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데.
예. 그러니까 그 보상 기준을 그렇게 얘기했는데 저 변호사가 그렇게 얘기
자, 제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정말 가르쳐줘요 좀. 응.
그죠?
네, 어,
그러니까 그 이성희 변호사라는 분이
응.
예.
지금 이 광야교회에, 아, 광야교회란다. 사랑제일교회에 지금 변론을 맡은 지가 한 두 달밖에 안 돼요.
응.
예.
음.
어, 그래요?
그 전에 변호사 분들이 이걸 수년 동안 끌고 왔어요. 근데 이분들이 이 장위동 안에 교회가 많잖아요.
응.
근데 이 사랑제일교회하고 또 다른 교회도 좀 큰 교회 두 사건을 맡았는데 이 두 사건이 다 졌어요.
예, 예. 뭐.
다 져버렸어요.
기각당했지. 두
기각당했어요.
아, 그랬어요?
번이나.
그게 왜 졌느냐? 제가 그거를 이제 알고 있어요.
어, 예.
어.
그게 뭐냐 하면 전에 계시던 변호사님들은 모든 걸 그냥 서류로, 서류로 이 교회 평수,
아, 서류로만.
아.
이 저기 외, 이 교회 평수 외에
그래.
아, 예.
이제 그 사택, 이거를 평수 집 따져가지고 평가를 한 거예요.
형,
아이고, 참.
그럴 거야.
그거를 이 조합원들하고 같이 평가를 한 거예요.
이야.
그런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 이 조합원에서 팔십억을 공탁을 걸어놓은 거예요.
아,
공탁 걸었잖아요.
네, 맞아요.
이건 너무 잘못된 거예요. 근데 지금 새로운 변호사가 한 분이 계세요.
네, 그러니까. 이성희 변호사님이.
예, 이, 이성희 변호사님.
이분이 제가 또 누구 말씀드리면 또 뭐 폄훼한다 이러니까,
<laughs>
아까 이성희 변호사라고 얘기했어.
아이, 그래서 그분이 맡은 지 두 달 됐어요.
벌써 나와버렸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전체 서류를 검토한데 여기서 허점을 발견한 거야.
좀 똑똑하더라.
한두 가지 발견한 게 아니고 이분이 뭘 발견했냐면, 자, 그래, 교회 있다, 평수 다 똑같다 이거야.
아, 예. 예.
그런데 이 안에, 이 교회 안에 단체가 있어요.
성도. 예.
무슨 단체가 있느냐면 대국본,
음. 아, 아, 교회에 새 들어
예.
그 다음에 그렇지, 대국본, 그 다음에 기독자유통일당,
사는 사람들. 어.
음,
어.
청교도,
어,
예.
이런 단체가 여기 다 새 들어와 있어요.
음,
어, 어, 예.
자, 여기 이것뿐만 아니라 또 있어요. 사택이 있어요. 사택, 집.
사태.
사택에 새 들어있는 사람들이 다 주민등록증 거기 다 옮겨져 있어요.
아니, 그러면 주민등록 다 옮겨놔야 되겠네.
이미 이 재개발 되기 얼마 전부터 여기 다 옮겨놨어요.
여기. 근데 이게 이, 이 년인가 기, 기간이.
자, 그러면 전에 변호사님들이 이것을 전혀 현장 조사를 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서류만 갖고 지금까지 저 조합하고 재판하고
아, 전입을 해놨어야 되는데.
제가, 아까 제가 잠깐 얘기 껴드릴게요.
해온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왜 중요하냐면은, 아, 소위 말하면 이제 철거 용역을 하려면 거주자의 동의를 받아야 돼요.
예. 당연하죠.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대국본, 뭐 그다음에 일파만파,
청교도,
청교도,
청교도 이런 데에,
대국본.
그다음에 무슨 기독자의 통일당 이런 데에 그 소위 말하면 동의를 받아야 돼요.
기독자유통일당.
그렇지.
동의를 안 받고 절차상 하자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재판 과정에서 이걸 발견한 거예요.
예.
이제 새로 오신
이야, 진짜
음,
변호사님이.
정확하게
그래서 이걸 발견을 해가지고 모든 이의를 제기해가지고 지금 재판에다 내놨어요.
다시, 아, 예.
음,
지금 이게 낸 지가 얼마 안 돼요.
예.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럼 좋다. 용역회사에서 집을 헐어라 이거야.
음.
예.
허는데 뭘 허느냐.
그 집에 있었던 그, 그 저기 뭐야 새 들어있는 사람 방 하나 그것만 헐어가라 이거야.
예, 예. 예, 예.
음.
새 들어있는 사람만
그리고 그럼 여기 사랑제일교회 헐대 좋다. 그러면 기독자유통일당 이 건물만 남겨놓고 그거만 헐어라 이거야.
전부 인정해라. 어. <laughs>
그 가능합니까?
간, <laughs>
전혀 불가능하죠.
안 되죠, 안 되죠.
음,
전체, 전체를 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 이 변호사가 이 재개발 이런
음.
<laughs>
걸 잘 아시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이 신청을 해서 지금
이야.
음,
법원에 냈는데
예.
음,
문제는 이 새로 냈는 이 법안을 가지고 새로 싸움을 하게 되면 재판을 하게 되면 일, 이 년 또 끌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민,
음,
새로 재판을 다시 다 해야 되니까.
민법으로 하니까. 네.
음,
그래서 아마 판사가 전에 변호사와 지금 변호사의 차이점을 이분이 다 알 거예요. 이제 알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이 사람들이 이렇게 강제 집행을 하겠다는 거는 여기에다가 공갈 협박 지금 이런 거예요.
예. 아, 저거 하기
내가 봤을 때는 새로운
음.
전에, 재판하기 전에,
재판이 지금 아마 월요일 이후에 뭔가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뭐 이것을 저기 뭐 철거를 중지시키라, 철거를
월요일 날.
예.
중지시켜라
아, 아.
합의식, 합의 볼까?
이런 결정이 다음 주에는 뭔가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사랑제일교회도 이제 내가 보면은
합의를 보려고 그러네.
네.
정광 목사님도 저 헌금 좀 걷어서 저기 벽도 좀 고치고 해서, 아, 우리 지금 쓴다 이거 이거 해야 돼.
어. <laughs>
가치를 좀 높여요?
저, 저
어.
해야 돼 진짜요.
깨진데, 깨진데 좀 해.
응.
그래서 일단 지금 그런 상황에 와 있어요. 그래서 저희 엄마 방송에서 그 변호사님을 모시고
음,
네.
이 문제를 소상하게 방송을 다 해놓은 게 있습니다.
음,
그거를 한번 보시면
예, 아유, 잘하셨어요. 예.
엄마 방송 홍보하십니까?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아니요.
음.
역시, 역시 성경
<laughs>
아,
지형이 있으세요.
이중홍보.
아, 따봉, 따봉, 따봉.
아, 자, 그래서 오늘 어, 저는 어제 이제
<laughs>
지금 우리 변호사님 잘하고 있네, 그죠?
그걸 좀 알기 때문에, 예?
잘하고 있네, 지금 변호사님.
엄, 엄청
아,
잘하고 있죠.
잘하시죠?
지금 재판 잘하고 있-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지금 팔십억을 어, 공탁을
음,
예, 예.
걸었지만 지금 이 변호사는 무슨 소리냐.
시너지 효과.
음,
말도 안 된다.
그건
음.
최소한 이 집을 짓고 모든 걸 오백억 이상은 보상을 받아야 된다.
어림없다. 오백억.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이렇게 지금 재판에 다시
화이팅! Yes.
어허.
Thank you, thank you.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요 한 일주일간만 열심히 이걸 잘 막아 나가면 법원에서 이 어, 강제 철거 중지 명령이 곧 나오지 않겠나 저는
우와. 할렐루야. 아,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네. 예.
네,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합의하려면,
네,
아, 네.
합의하려면 해야죠.
아유,
그렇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 thank you, thank you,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역시, 예.
아,
역시 이성희 변호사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예.
이야, 몇 배야, 몇 배야.
이름이 이름을 주똑순이라고 할까?
아니,
<laughs> 할렐루야.
<laughs> 주똑순.
똑, 똑순이도 못 되고.
아니, 성령 받았잖아요. 성, 방언 받았잖아요, 방언.
예, 성령 받아서 옷에는 운전하고 오다가도 입에서 막 기도가 나와.
그러니 뭐, 입이 열려서 막, 막 나오죠. 예, 막 나오죠, 막 나오죠. 막 나오죠, 막 나오죠.
러러러러러러러러러러러러러러 막 이렇게 나와요.
주옥순 <laughs> 대표님 막
얼마나 감사한지.
제가 더 힘이 납니다.
막 입이 막 열렸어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차명진 의원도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예.
네.
예.
앞으로 이제 뭐 정치는 이제 낙찰이 뭐 저기 뭐고
<laughs> 아니요, 아니요.
진짜 정치하죠.
사 년, 사 년 후에
정치는 이제 막
저번에
진짜 이제
떠나지만은 앞으로 또 사 년 후에
뵀잖아요. 유세 현장에
네.
어떤
갔었잖아, 제가.
크게 쓰실 겁니다, 크게.
또 사람이 나올지 모릅니다. 네네네.
하나님 반드시 크게 쓸
우리
정치 꿈나무.
겁니다.
차영, 차명진이도 차명진 우리 전 의원도 하나님이 선택한
정식 꿈나무야.
나는 정치
사람이야.
그럼요,
태물.
예.
선택하셨죠.
진짜
진짜 뭐라 그랬어요?
날 보고 뭐라는지 알아요? 자기는 정치 태물이래.
<laughs> 아니요, 아니요.
어?
정치 신인이 주옥순이가 나.
정치 꿈나무.
어, 아니, 두 분 다, 두 분 다 반드시 할 거예요.
정치 꿈, 정치 꿈나무.
아유,
정치 태물.
아, 예.
그건 아니고.
차명진 의원님 반드시 될 거예요.
아유, 하기야 뭐 제가 정치를
아직 참 대단하십니다. 대단해요. 여러분, 이 저 애국의 성지를 잘 지켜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